Good morning, Embrace. 수요일 아침입니다. 여태까지 믿음의 장인 히브리서 11장은요, 창세기부터 역사 순서대로 나오는 믿음의 거장들을 나열하고 있어요. 아담의 아들인 아벨부터 시작해서 에녹과 사족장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을 거쳐 어제는 사사들까지 언급하고 있지요. 이 편지의 저자는 성경의 등장인물들을 통해 믿음이 도대체 무엇인지 우리에게 계속해서 메아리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요, 이름이 없는 이들의 믿음까지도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어요. 35절로 38절 함께 읽어봅시다. 믿음으로 여자들은 죽었다가 부활한 가족을 다시 맞이하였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고문을 당하면서도 더 좋은 부활의 삶을 얻고자 하여 구태여 노윤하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을 받기도 하고 채찍으로 맞기도 하고 심지어는 결박을 당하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까지 하면서 시련을 겪었습니다. 또 그들은 돌로 맞기도 하고 톱질을 당하기도 하고 칼에 맞아 죽기도 하였습니다. 그들은 궁핍을 당하며 고난을 겪으며 학대를 받으면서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떠돌았습니다. 세상은 이런 사람들을 받아들일 만한 곳이 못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와 산과 동굴과 땅굴을 헤매며 다녔습니다. 35절에서 어린아이를 잃었던 어머니가 죽은 아이를 다시 되살려 받은 몇 가지 예가 나옵니다. 열왕기상 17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선지자 엘리야를 돕는 과부가 있었어요. 그녀의 아들이 죽자 엘리야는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말을 들으셨고 그 아이는 다시 살아났어요. 또 다른 여인은 이스라엘에 있는 수넴이라는 곳에 살았습니다. 열왕기하 4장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녀는 예언자 엘리야의 후계자인 엘리사를 위해 그녀의 집 꼭대기에 방을 지었습니다. 그녀의 아들이 죽자 그녀는 엘리사에게 도움을 청했어요. 하나님은 그녀의 아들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습니다.
계속해서 본문 말씀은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신앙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죽기까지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에서 등을 돌려 그 고난을 피해 스스로 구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누릴 삶이 이 땅에서의 삶보다 훨씬 더 중요했습니다. 우리 역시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저버려서는 안 됩니다. 아멘. 36절에서는 더 나아가 본문 말씀은 믿음으로 인하여 여러 고난을 받은 이들이 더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고난을 당할 수도 있음을 충분히 예상하고 기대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나쁜 말을 하거나 나쁜 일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대신하여 고난을 받을 수 있음을 기뻐해야 합니다. 37절과 38절에서 저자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이 겪은 더 많은 고통을 열거하고 있어요. 사실 그들은 비록 가난했지만 하나님께는 온 천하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집이 없었지만 하늘 본향에 아주 멋진 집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저자는 어떤 이들은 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지금까지 언급했던 믿음의 승리자들과 대조되는 다른 사람들의 믿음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이렇게 이름 없이 고통받고 죽어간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 믿음의 삶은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 다시 오실 때 부활의 소망으로 고난을 극복한 사람들인데요. 어떤 이들은 순교하면서도 고난에서 벗어나고자 믿음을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이 선교자들은 구약의 이름 모를 순교자들을 포함할 수 있고요. 신약의 세례 요한과 스데반 집사도 포함될 수 있겠지요. 그리고 히브리서의 독자들이 받은 큰 환난을 포함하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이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모진 핍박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로 이 세상에서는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이 땅에 이 복음이 전해지기까지 주님께서 피값을 치른 여러 순교자들을 우리에게 리마인드 시켜주고 있는 것이지요.
주님의 피값으로 산 이 복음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우리가 됩시다. 이 말씀이 우리의 손과 그리고 우리의 핸드폰에 저장되기까지 죽어간 수많은 믿음의 영혼들에 감사합시다. 이 믿음의 길에 여러분의 가정을 초대합시다. 우리의 지역을 초대합시다. 그리고 우리의 도시를 초대합시다. 탄탄한 반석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갑시다. 아멘. 적용 질문입니다. 주님을 믿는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세상이 주는 안락함과 성공으로 우리를 이끌어 갈까요? 아니면 고난의 좁은 문으로 우리를 인도할까요? 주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이 내 삶을 이끌어 가기를 원하고 계신가요? 기도하겠습니다. 나에게 믿음을 허락하신 나의 아버지, 오늘도 당신의 신실하심과 섭리하심을 찬양합니다. 여전히 매일의 삶에서 나의 죄성을 포기하지 못하는 모습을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주의 보혈을 힘입어 주님께 온전히 엎드려 나아갑니다. 당신의 말씀에 민감해지기를 원합니다. 당신께 입은 자비와 사랑이 우리 안에 흘러 넘쳐서 우리도 주위에 연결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길 간구합니다. 당신이 세우신 반석 위에 내 삶을 세우기를 결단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15분 동안 여러분 자신과 가족, 그리고 이웃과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여 주세요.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칠까요? Embrace Jesus, embrace people.